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로 격상된 부산 지역은 해수욕장 일시 폐장에 이어 대중교통까지 감축합니다. 십 일 밤부터 부산의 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 운행이 감축됩니다. 보도에 김윤정 기자입니다.
부산지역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된 십 일, 부산시는 시민들의 불필요한 이동을 최소화하고 조기 귀가를 독려하기 위해 밤 열 시 이후 야간 시간대 대중교통 운행을 감축합니다. 시내버스는 밤 열 시부터 야간 운행 삼십 퍼센트를, 마을버스는 십 일부터 평일 기준 십이 퍼센트를 줄여서 운행합니다. 단 배차 간격이 삼십 분 이상이거나 혼잡 노선은 제외됩니다. 부산도시철도는 신호체계 조정 등을 거쳐 십삼 일부터 감축 운행에 들어갑니다. 밤 열 시 이후 야간 운행을 현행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축 규모가 확대됩니다. 하지만 야간 시간대 혼잡 발생 여부를 모니터링해 혼잡도 백오십 퍼센트 초과 시 탄력적으로 대응할 계획입니다. 부산시는 택시업계에도 세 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취지에 맞도록 오후 여섯 시 이후 승객을 두 명 이하로 제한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. 또 상시 소독과 방역물품 비치 등 교통수단별 방역대책도 당부했습니다. 부산도시철도 역사의 경우 일일 육 회, 열차 내부는 일일 일 회 소독해 운행합니다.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도 매회 운행 전후 차량 소독을 거칠 계획이며 택시업계도 업체나 충전소 내 차량 소독을 의무화해 시행 중입니다. 부산시는 시민들에게도 불편함이 있겠지만 출퇴근 등 필수적인 활동 외에 모임과 이동을 자제하고 집에 머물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부산은 하루 평균 확진자가 백 명을 넘어서는 등 확진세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특히 요양병원 돌파 감염까지 발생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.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.